로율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해를 맞아 상큼상큼 과즙 톡톡 많은 날들 중에 특별한 데이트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상큼상큼 과즙 톡톡 메이크업을 하고 나갑시다. 이 메이크업을 하면 우리에게 그늘은 없었어. <laughs> 이제 주접은 그만 떨고 오늘 새로 산 나스의 이름이 너무 좋아. 오르가즘 블러셔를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Alright! 퓨처리스트 파운데이션 에스티 로더. 이게 가을, 겨울 아니면은 환절기 같은 건조한 때에 상당히 쓰기 좋은 파운데이션이고요. 이게 얇게 발리면서 원래 자기 피부 같은 느낌을 주는, 커버력은 거의 없어요. 톤을 보정해준다. 사실 우리 피부가 톤만 딱 보정을 해줘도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얼굴의 안쪽 위주로 먼저 터치를 해주고 남은 부분을 외곽으로 이렇게 보내줘요. 커버는 컨실러로. 남은 것으로 목을 조금 맞춰주고, 이게 다시 파운데이션을 더는 게 아니라 한 번 펌핑을 해서 그거를 골고루 이렇게 얼굴에 묻힌 다음에 안쪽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외곽을 나가고 가장 마지막에 그냥 미세하게 남아있는 부분을 목에 약간 이렇게 쓸어주는 거죠. 그리고 컨실러, 더샘 미네랄라이징 크리미 컨실러랑 헤라 매직 스타터 일 대일로 섞어줄게요. 얼굴에 밝혀줄 부분, 톤 보정해야 되는 부분을 해줄게요. 이렇게 섞으면 매직 스타터가 연보라색이라서 이렇게 핑크핑크한 컬러로 변하겠죠? 이것을 아주 약간만, 소량으로만 이렇게 옆을 약간 이렇게 해주면서 여기 삼각존 부분을 같이 밝혀주는 거죠. 그리고 입술 주변, 콧망울 안쪽으로 들어가지 말고 코 옆에 볼 시작되는 부분 거기부터 터치해줬어요. 그 다음에 입술 해주고 요 콧대 밝혀줘야 되는 부분이랑 여기 약간 붉은기가 있는 부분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물 묻힌 스펀지로 한 번 더 밀착을 시켜줄게요.
다시 컨실러만 이용해서 커버를 해줘야 되는 부분을 제가 peel off 타입의 각질 제거 팩을 했었는데요. 하루 전에. 그게 이렇게 딱 굳으면은 팩이랑 같이 한꺼번에 아래에서 위쪽으로 떼어내는 형식의 팩이었는데 그게 너무 자극적이었던 거예요, 피부에. 그래서 피부가 막 일어났어요. 불긋불긋한 염증 같은 것도 올라오고 메디힐 거였는데 제가 메디힐 팩을 다른 제품들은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만 이렇게 부작용이 나가지고 같은 브랜드 안에서도 어떤 제품을 쓰느냐에 따라서 또 피부가 다르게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 스폰지에 뾰족한 부분을 아까 파운데이션이 묻었던 스폰지이기 때문에 닦아내지 말고 이렇게 그냥 톡톡톡톡 두드려주면서 경계가 풀리게 그냥 두드려준다. 외곽 쉐딩을 먼저 해주고 눈썹을 먼저 그려줄게요. 제가 항상 쓰는 건데 바닐라코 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했는데 진한 컬러로 이 광대 이 부분을 한 번 더 이렇게 해줄게요. 코 쉐딩이랑 눈썹에 터치해줄 컬러는 삐아 모테그윽 섀도우로 해줘볼게요. 이름을 되게 잘 지었다. 모테그윽이라니. 일자로 이렇게 콧대를 내려가면 조금 막대기 들어있는 것처럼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그 생김새는 다 굴곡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먼저 이렇게 터치를 해주고 강을 준 다음에 여기서 중간 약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강, 중간, 약. 이 정도로 일단 잡아주고 점점 보면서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줄게요. 바비브라운 롱웨어 아이브로우 펜슬 마호가니 컬러로 눈썹을 그려줄게요. 근데 대각 눈썹에 가이드 라인을 해주는 거예요. 눈썹은 나 있는 그대로 라인을 해주면서 앞부분 라인을 좀 올려서 그려줄게요. 눈썹 가이드를 잡아놓고 그 다음에 다시 음영 섀도우 들어갈게요. 저번 시간에 등장했던 바비브라운의 누드드라마 앤티크 로즈 컬러로 눈 두덩이 음영이랑 전체적인 톤을 깔아줄게요.
피카소 브러쉬 이공육 에이로 아이보리 컬러로 눈썹 밑에 이렇게 터치해서 미샤의 모던 섀도우 사 호 하트탑 컬러로 중앙에 핑크빛을 내줄게요. 소녀소녀한 느낌의 톤, under에도 이게 liquid 타입의 아이섀도우인데 슈에무라 제품이고 copper 컬러예요. 이게 되게 예쁘거든요. 커플 라인 안쪽으로 터치해주고 중앙 부분 위주로 이렇게 발라줄게요. 막을 하나 이렇게 깔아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컬러를 눈 앞머리에도 얇게 깔아줄게요. 슈에무라 아이섀도우 펄이 입자가 큰 섀도우로 포인트를 줄게요. 루나솔 베이지 베이지 가장 요 어두운 컬러로 먼저 뷰러로 찝어주고 할게요. 나중에 아이라인 그리고 뷰러로 찝어주면 지워지거든요. 샤넬 아이라이너로 일단 이렇게 그려주고 아이라인을 스머지 해줄게요. 바비브라운 에스프레소. 눈 뒤 삼각존 부분은 Earth 컬러로 해줄게요. 나오고 들어감에 입체감이 표현되죠. 바비브라운의 문스톤. 문스톤을 손가락에 묻혀서 중앙에 터치해줄게요. 중앙에만. 해서 약간, 약간만 퍼지게. 중앙에서만 강하게 반짝반짝 빛나는 거죠. 보이나요? 여기 coral빛, 오렌지빛 펄을 아까 약간 얹어놨잖아요. 거기 위에 liquid 아이섀도우 스틸라의 발레리 컬러를 얹어줘볼게요.
해준 다음에 마르기 전에 다시 문스톤을 얹어줄게요. 완전히 마르기 전에 문스톤을 얹어서 고정을 해주는 거죠. 눈 앞에도 살짝 터치해주고 속눈썹을 붙일 거기 때문에 아래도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 슈에무라의 오토 펜슬 라이너로 이 앞부분 브라운 컬러예요. 눈동자 있는 부분까지만 잡아줄게요. 이렇게. 다이소에서 산 속눈썹이고요. 천 원에 산 속눈썹. 이렇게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만나면 기분이 좋아요. 이 대부분이 투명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정말 너무 좋아. 클리오의 킬 브로우 waterproof 펜스 붓펜으로 아까 그 아이라인이랑 눈 두덩이 경계 부분 풀어준 거 있죠? 브러쉬에 남아있는 것으로 눈썹을 조금 더 다듬어 줄게요. 앞부분에 경계가 좀 어색하면 파운데이션 남아있는 스펀지로 이렇게 두드려주면 조금 괜찮아져요. 이름이 되게 귀여워. 에뛰드 하우스의 청순 거짓 브라우 카라 사 호 내추럴 브라운 눈썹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눈썹 앞부분은 이렇게 세워주고 뒤에 이렇게 누울 수 있게. 모태 그윽으로 이마 라인을 조금 잡아줘볼게요. 블러셔를 해줄 차례죠. 오늘 이렇게 환타 환타 새콤새콤 환타 환타 새콤새콤 메이크업을 했기 때문에 이름이 너무 좋아. 나스의 오르가즘. 저 이거 처음 써봐요. 새로 이번에 구매했거든요. 어떻게 나올지 제가 조금 사실은 코랄 컬러를 쓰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네, 이 워낙 유명한 거니까 한번 해볼게요. 음. 아, 이건 예쁘다. 이건 예쁘네. 진짜. 카톡이 왔네. 아, 괜히 유명한 게 아니구나. 잘 펴서 뒤로 보내줍니다. 이렇게.
야우, 스틸라의 오퓨런스 하이라이터로, 화이트 컬러 하이라이터로 코끝, 콧대, 이마 봉긋하게 나와야 되는 부분에 발라주고, 네, 입술산 이렇게 립스틱을 할 차례입니다. 자, 어떤 걸 발라줄까요? 일단 오늘 완전히 coral coral, coral 핑크도 아니고 coral coral로 했기 때문에 랑콤의 르 로즈 퍼슨 삼백육십육 번 컬러로 벨벳 질감인데 coral 컬러예요. 이걸로 겉에 라인을 잡아주고 안에는 또 다른 컬러로 포인트를 넣어줄게요. 면봉을 이용해서 조금 이렇게 번지게 해줄게요. 일단 발라주고 이렇게 안쪽에 샤넬 넘버 포 이것도 면봉을 이용해서 이 정도로 해줄까 봐요. 메이크업 포에버 에이치디 파우더 팩트로 한번 겨울이니까 너무 건조해서 제가 바비브라운의 액스트라 아이리페어크림으로 눈가나 얼굴에 좀 윤기를 더해줄 부분 너무 건조하지 않게 터치를 해줄게요. 이렇게 덜어서 손 끝에서 끝에서 이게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녹아. 내 손이 차가워서 그런가? 너무 오래 하는 거 아닌가? <laughs> 다 녹으면 이, 이 눈 주름 생기는 부분 있잖아요. 입까지. 네. 로일님들 오늘 메이크업 잘 보셨나요? 헤어를 하고 다시 올게요.
Oh, come to me baby, come come to me baby. 어, 기억해줘 우리 좋았어 그리 울고 또 웃었던 그 시간으로 돌아갈 수 있게 you. 건 또 알 수 없어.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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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re. Oh yeah.
늘 함께였던 우리 닮아간 우리.
Yeah. Yeah. 우리 로율님들 인사할게요. 이율아트 구독 구독 해주시고요. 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율아트. Alright.